예, 안녕하십니까. 어, 올해부터 새롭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 채널이 육 년이 됐습니다. 육 년가량 되면서 저희 멤버십 하시는 분들에 대한 좀 혜택을 드리고자 어, 적립식 주식 투자에 대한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올해가 첫 시작이고 이 영상이 첫 시작입니다. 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각자 이제 계좌를 개설합니다. 계좌 개설. 새롭게 계좌를 어, 파시거나 기존 있는 거 어, 영원 상태에서요. 매월 어, 오십만 원 또는 매월 백만 원씩 제 계좌가 아니라 본인 계좌에다가 매월 야, 서로의 약속을 지키고 오십만 원 또는 백만 원 해서 오십 클럽, 백 클럽 해서 매월 투자를 몇 년 동안, 삼 년 동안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이 삼 년 동안 지속적으로 제가 리뷰를 드리면서 같이 케어하는 그런 걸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중간중간에 제가 공개 영상으로 올리긴 하겠지만은 대부분의 내용들은 저희 밴드나 또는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어, 들어보시고 만약에 필요하다 생각을 하시면은 뭐 굳이 멤버십을 하지 않아도 본인 스스로 어, 내가 매월 오십만 원씩 한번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저도 한번 참여해 보겠습니다 라고 댓글만 하셔도 제가 중간중간에 라이브 했을 때 그런 분들 들어오시면은 어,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행을 할, 할 예정이고요. 오십만 원을 불입하면은 일 년에 육백만 원이고요. 삼 년이면 천팔백입니다. 그리고 백만 원씩 하면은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은 돈인데 제가 이걸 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좀 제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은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강조드리는 그 주식 투자에 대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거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천을 같이 한번 해보면서, 저도 물론 이제 오십만 원, 백만 원 매일 매월마다 불입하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장 흐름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거고요. 제가 왜 지금 시작을 하냐면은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뭐 알고 싶지도 않고요. 주식을 하고 싶지도 않아요. 장이 좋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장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 나빠질 겁니다. 앞으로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상대적으로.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서 이 삼 년 동안의 장기 플랜을 세워나갈 것이냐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심리적 위기 대응을 우리가 스스로 느끼고 깨우쳐야 되는데, 그거를 본인 느끼기에는 뭐 불입하는 돈이 오십만 원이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지만은 본인이 직접 그거를 불입을 하면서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약간 장기 투자에 대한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천팔백만 원 갖다가 처음부터 투자하는 것과 매월 오십만 원씩 불입해가지고 천팔백만 원 투자하는 것은 완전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 뜻은 어, 조금 더 큰 그림을 갖고 또 여기 밑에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어, 분할 매수의 중요성, 복리의 마법 이런 것들을 같이 느껴보면서 실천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게 백만 원, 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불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월 백만 원을 하루 한 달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불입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어쨌건 어, 이런 목적이 있고요. 네 번째는 포트폴리오의 중요성입니다. 장기적으로 불입을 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어느 시점에 사는지, 어떤 종목을 선택하는지에 대한 것들, 그리고 몇 개의 종목을 사는지, 얼마나 비중을 갖고 사는지에 대한 그 습관을 드릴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드리고 우리가 정말로 삼 년 뒤에 이것 플랜에 성공했을 때 나중에 일억도 할 수 있고 삼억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섯 번째입니다. rebalancing의 중요성입니다. 지금 장이 좋다고 해서 계속해서 넣는 것이 아니라 어, 매월마다 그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rebalancing에 대한 생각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뭐 천팔백만 원 넣고서는 물려가지고 rebalancing 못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돈이 불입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전제 조건 하에서 생각을 다양하게 열 수 있다라는 거가 있고요. 여섯 번째는 분할 매수의 중요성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매수를 하루에 두 번은 두 번 분할로 매수했다고 해서 분할 매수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삼 일 동안에 매수했다고 해서 분할 매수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나는 어차피 삼 년 동안 일정 금액을 불입하면서 가기 때문에 오히려 마인드 자체가 외국인의 마인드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가 왜 중요한지, 왜 싸게 사는 게 중요한지에 대한 것들을 깨달을 수 있다. 일곱 번째는 복리 마법입니다. 계속해서 돈을 불입을 하기 때문에 불입한 돈이 수익이 나고 또 불입한 돈이 수익이 나면은 결국엔 전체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복리 마법을 우리가 취할 수 있다. 그거에 대한 중요성, 단타보다는 우리가 복리 마법을 한번 느껴보자. 여덟 번째입니다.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되려면은 어, 단순히 어떤 테마를 갖고 들어가거나 어떻게 보면은 어, 약간 작전주에 들어가거나 이런 단타에 들어가거나 이런 게 아니라 기술적 분석에 대한 것들도 그런 타이밍보다는 어떤 그 심리에 의한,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 매매라든지 체결 강도라든지 공매도 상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인한 어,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서 어, 전체적으로 회사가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삼 년 동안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삼 년 동안 넣을 수 있는 종목이냐 아니냐에 대한 어, 기본적 분석, 기업 분석에 대한 것도 어, 재무제표 분석, 그 다음에 사업보고서까지 같이 보는 그런 시간도 같이 갖고요. 마지막으로는, 아, 아홉 번째로는 투자에 유리한 습관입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어, 이런 것들을 제가 하는 그, 궁극적인 이유는 이걸 장기적으로 하지 않으면 내 몸에 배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멤버십 하시는 분 중에서 돈을 그래도 많이 버신 분들의 특징은 이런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어, 내용들을 몸에 이미 취득, 어, 습득을 하고 어, 취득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투자에 유리한 습관을 우리가 얻기 위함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어, 일단 여태, 여태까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투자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선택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불입을 하게 되면은 선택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계속해서 선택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확률의 수렴을 하게 되고, 그 확률의 수렴은 결국에 승률 팔십 퍼센트가 넘지 않으면은, 어, 깡통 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하게 투자하고 이기는 투자를 하자. 이거에 대한 원칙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입니다. 본인의 현금, 현금 흐름에서 없어도 되는 돈이어야 됩니다. 월 오십만 원이, 월 백만 원이, 물론 소중한 돈이지만은, 어, 실질적으로 뭐 외벌이신 분들은 상당히 백만, 월 백만 원이 어려운 부분도 계시고요. 어, 되게, 어, 월 천 이상 버시는 분들은 별것도 아닌 돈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본인 현금 흐름에서 없어도 되는 돈으로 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매월 빠지지 않고 꾸준히 불입이 가능해야 됩니다. 한 번도 빠지면 안 됩니다. 어떨 때는 백만 원 넣고 어떨 때는 오십만 원 넣는 게 아니라 같은 돈으로 빠지지 않고 매월 꾸준히 불입해야 된다. 세 번째입니다. 뺄 수 없습니다. 이 돈이 급한 돈이라고 뺄 수 없, 첫 번째 말했듯이 없어도 되는 돈이기 때문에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빼는 돈이 돼서는 안 됩니다. 꼭 명심을 하시고요. 네 번째는 신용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 돈을 가지고 내가 어, 나 원래 오천만 원 갖다 했었는데 이거 오십만 원 갖다 어, 언제 해? 하면서 신용으로 해서 뻥튀기 시킨 다음에 메꾸는 방식으로 하면은 절대 의미가 없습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여러 계좌 있겠지만은 전체적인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을 별개로 취급해서 다른 계좌와, 어, 이거를 합쳐가지고 해석하지 마시고 이 계좌에 그냥 별도라고 생각하시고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월부터, 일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참여하실 분은 댓글도 달아주시고 저희 아, 아, 같이 하고 있는 밴드에서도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분들과 같이 함께 한번 삼 년 동안 장기 프로젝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